안녕하세요, 사유입니다. 맥을 큰맘 먹고 구입하셨는데 막상 쓰려고 하니 불편하고 어려우신가요? 그 마음을 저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이 년 전 맥을 처음 샀을 때 제 마음이 딱 그랬거든요. 하지만 하나하나 방법들을 찾아가며 익숙해지니 이제는 집에서 모든 작업을 이 맥으로 할 만큼 이제는 맥이 더 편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된 점이 하나 있는데, 알고 나면 별거 아닌 맥 사용에 대한 정보들이 여기저기 인터넷에 파편화되어 있다 보니 뭐를 하나 할 때마다 인터넷에 검색하고 찾아야 하는 게 참 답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맥의 완전 기초부터 제가 맥리니 시절에 느꼈었던 맥의 불편한 점을 싹 해소해줄 꿀팁까지 이 영상 한 편에 담았는데요. 아마 이 영상에 있는 내용들만 알고 계셔도 맥 사용이 훨씬 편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그만큼 오늘 영상 많이 고민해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즐거운 맥라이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맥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기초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요. 먼저 맥을 켜기 위해서는 이렇게 맥의 뚜껑을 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맥을 다 사용하셨다면 종료를 하셔야겠죠.
맥의 종료 방법은 좌측 상단에 있는 사과 마크를 클릭하시면 시스템 종료 버튼이 보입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지만 맥은 이렇게 덮어놓으면 저절로 잠자기 모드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전력 효율이 굉장히 좋고
시스템적으로도 메모리 관리를 아주 잘해서 굳이 종료를 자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번 해야 하는 부팅 시간과 작업 세팅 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것도 맥의 큰 장점입니다. 그 다음 하단을 보시면 앱들이 쭉 나열된 바가 보이실 텐데 맥에서는 이것을 Dock bar라고 합니다. 이 Dock bar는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첫째, 내가 자주 쓰는 앱이나 파일들을 즐겨찾기 하는 기능.
둘째, 현재 쓰고 있는 앱들을 보여주는 기능.
셋째, 휴지통 기능입니다.
먼저 Dock bar에 자주 쓰는 앱을 등록하는 방법은 현재 실행되고 있는 앱을 우클릭하셔서
옵션, Dock의 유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앱 아이콘을 이렇게 끌어만 놓으셔도 등록이 됩니다. 참고로 현재 맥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을 보시려면 트랙패드에 내 손가락을 올리시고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이 화면을 런치패드라고 부르고 현재 맥에 설치된 모든 앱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나오실 땐 오므렸던 손가락을 다시 펼쳐주세요. 그리고 맥에서는 스팟라이트라고 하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 있는데요. 키보드의 Command 키와 스페이스 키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검색창 같은 게 나오는데, 여기서 내가 찾고 싶은 프로그램의 이름을 몇 글자만 입력하셔도 바로 검색 및 실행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지나 파일, 환경 설정까지도 이곳에서 빠르게 검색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필요한 게 있으면 스팟라이트에 검색을 해보는데 웬만한 건 다 검색이 되더라고요. 자, 이제는 정말 꿀같은 설정들을 할 건데요. 저는 맥의 트랙패드가 아무리 좋아도 마우스를 대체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는데요. 이 설정들을 한 후에는 트랙패드가 더 편해져서 마우스 사용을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까 알려드렸던 스팟라이트를 한번 켜주시고요. 검색창에 손쉬운 사용을 검색해줍니다. 그 다음 엔터를 쳐서 들어가서 포인터 제어기를 선택, 트랙패드 옵션을 클릭해보면 스크롤 속도라는 게 보이실 텐데 이것을 저처럼 빠르게 쪽에 가깝게 변경해줍니다. 이 설정을 해주면 트랙패드에서 아주 조금만 움직여줘도 마우스가 휙휙 빠르게 움직여지기 때문에 트랙패드 사용이 훨씬 편해집니다. 그렇게 트랙패드 사용이 늘고 마우스를 사용 안하게 되면 손 위치가 고정된 상태에서 모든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산성도 훨씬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설정으로 돌아와서 드래그 활성화를 체크해 주시고 세 손가락으로 드래그하기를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드래그하기 옵션을 활성화하면 한 손가락으로 힘을 주고 드래그할 필요 없이 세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드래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손가락의 피로도가 훨씬 줄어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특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다시 스팟라이트를 켜셔서 이번엔 트랙패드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클릭이라는 부분에 가볍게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트랙패드를 아주 살짝만 눌러도 클릭이 되기 때문에 트랙패드를 오래 사용해도 손가락이 훨씬 편해집니다. 이번엔 맥의 데스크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맥에서는 바탕화면을 데스크톱이라고 합니다. 아마 맥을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데스크톱이 지저분해지실 텐데 그럴 때는 빈 공간에 우클릭을 하시고 스택 사용을 체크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니까요. 먼저 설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데스크탑을 잘 활용하면 한 컴퓨터로 마치 여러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 먼저 트랙패드를 내 손가락으로 위로 쓸어보시면 이렇게 현재 열려져 있는 앱들이 펼쳐서 보이는데 이 상태를 미션 컨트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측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데스크톱이 생성이 되는데요. 트랙패드를 다시 내 손가락으로 아래로 쓸어 미션 컨트롤에서 빠져나온 뒤 다시 내 손가락으로 좌우로 쓸어주면 이렇게 데스크톱 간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션 컨트롤 상태에서 이렇게 앱을 데스크톱에 끌어다 놓으면 앱 이동이 가능하고요. 데스크톱을 이동할 때는 꼭 트랙패드로 하나씩 이동할 필요 없이 옵션과 숫자를 누르면 각 번호에 해당하는 데스크톱으로 한 번에 이동도 가능합니다. 외장 모니터 없이 하나의 화면으로 작업을 해야 할 때 자주 쓰는 앱들을 데스크탑에 각각 띄워놓고 활용하면 외장 모니터의 빈자리를 아주 조금이나마 채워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Dock bar에서 지킬 앤 하이드 같이 생긴 이 녀석을 클릭해줍니다. 이 녀석은 Finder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윈도우에서는 파일 탐색기와 같은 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맥에서 아주 잘 만든 기본 앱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Finder에서는 다중탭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Finder를 켠 상태에서 Command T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탭이 생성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영상 작업을 할 때 이미지와 음악, 프로젝트 등 여러 파일들이 다 다른 경로에 있어서 폴더 간 이동을 자주 하며 작업하는데 다중탭 기능을 활용하면 Finder를 여러 개 켜놓을 필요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탭 종료는 Command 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Finder 왼쪽에는 각종 폴더들이 나열되어 있는 사이드바가 보이실 텐데요. 만약 보이지 않으신다면 상단의 보기 옵션에서 사이드바 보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사이드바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폴더를 이렇게 즐겨찾기 부분에 끌어다 놓으면 어느 위치에 있던 해당 폴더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맥에서는 이렇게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개인적으로 불편했던 점이 있는데요. 윈도우와는 다르게 프로그램의 상단을 이렇게 더블 클릭해도 전체 화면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윈도우처럼 이렇게 프로그램을 딱딱딱딱 이동하는 기능이 맥에는 존재하지 않는데요. 만약 이러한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보조 프로그램을 필수적으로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이러한 기능을 지원하는 앱 중 무료 앱은 스펙타클, 유료 앱은 마그넷이라는 앱이 가장 유명한데요. 저도 스펙타클을 쭉 사용하다가 최근에 Tiles란 앱을 알게 됐는데요. 이 앱은 유료 앱에서만 지원하는 자석 기능을 지원하고 다른 무료 앱에서는 보기 힘든 다양한 옵션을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무료 앱을 쓰신다면 개인적으로는 Tiles란 앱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Tiles를 설치해보면서 맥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도 겸사겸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에 나오는 프로그램들의 다운로드 유알엘들은 고정 댓글에 제가 모두 정리를 해놓을 텐데요. 그 중에서 Tiles의 다운로드 유알엘을 참고하셔서 이 사이트로 들어오신 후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디엠지 파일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점 디엠지 파일은 윈도우즈의 설치 파일인 이엑스이 파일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고 Finder에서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폴더가 열리실 텐데요. 그 다음 다운로드 받은 디엠지 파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Tiles의 앱 아이콘과 어플리케이션 폴더가 나타날 텐데 이 앱 아이콘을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옮겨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맥에서는 모든 프로그램을 이렇게 드래그 한 번으로 설치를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Finder에서 응용 프로그램 폴더로 들어가 보시면 설치된 Tiles 앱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앱을 삭제할 때도 여기서 앱 아이콘을 우클릭하셔서 휴지통으로 이동을 클릭하시면 앱 삭제가 바로 됩니다. 윈도우즈에 비해서 앱 설치와 삭제가 꽤 간단한 편이죠. 자, 이제부터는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윈도우에서는 단축키를 사용할 때 대부분 컨트롤 키를 많이 이용하셨을 텐데요. 예를 들어 복사 붙여넣기처럼요. 그런데 맥에서는 컨트롤 대신 Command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맥의 Finder에서 파일을 복사 붙여넣기 할 때는 컨트롤 씨브이가 아닌 Command 씨브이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파일을 잘라내기 할 때는 Command X가 아니라 일단 Command C를 눌러 복사한 뒤에 잘라내기 하고 싶은 위치에서 Command 옵션 V를 눌러주시면 기존 파일이 없어지고 새로운 파일이 붙여넣기 되어 잘라내기와 동일한 기능을 합니다. 그 다음 프로그램을 사용하다가 가끔 먹통이 되면 강제 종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종종 생기는데요. 맥에서 강제 종료를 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Command 옵션 이에스씨를 누르면 강제 종료창이 뜨는데 여기서 앱을 종료하실 수 있고, 둘째, Dock bar에서 프로그램을 우클릭하셔서 강제 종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강제 종료창과 Dock bar에 모두 표시되지 않는데요. 그럴 때는 세 번째 방법인 활성상태 보기라는 앱을 검색해서 열어보면 현재 실행되고 있는 모든 앱이 보이실 건데요. 여기서 앱을 더블 클릭하시고 종료를 눌러주시면 강제 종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맥에서 한영 전환은 탭키 아래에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능하고요. 영어 대문자 고정을 하시려면 같은 버튼을 일 초 정도 꾹 누르시면 대문자 전환이 됩니다. 물론 Shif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영어를 치셔도 대문자 입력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맥에서 이모지나 특수문자를 입력하는 방법은 이렇게 Function 키라고 하는 이 키를 눌러주시면 문자 뷰어라는 창이 뜨는데 여기서 원하는 이모지나 특수문자를 찾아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맥 키보드가 아니라 외부 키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Function 키가 없거나 Function 키를 눌러도 이모지 창이 나오지 않으실 텐데요. 그럴 때는 Control Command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동일하게 이모지 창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맥에서 정말 편리한 기능 중 하나인 미리 보기 기능을 알아볼 건데요. Finder에서 이렇게 이미지와 같은 파일을 선택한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 파일이 어떤 파일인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미리 보기 기능은 이미지, 동영상, 음악뿐만 아니라 엑셀, 파워포인트와 같이 자주 사용되는 파일들은 거의 다 가능하기 때문에 파일을 빠르게 확인하고 싶을 때 생각보다 아주 유용합니다. 그런데 맥에서는 엠피쓰리와 같은 음악 형태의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이폰에서 사용하던 음악 앱이 켜지는데요. 이 음악 앱은 여러 기능들이 많지만 사실 단순히 음악 파일을 듣기 위해선 오히려 이 앱은 조금 무겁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음악을 열었을 때 QuickTime Player라는 간단한 프로그램이 열리도록 설정을 바꿔서 사용하는데요. 설정을 바꾸는 방법은 음악 파일에 우클릭, 정보 가져오기, 다음으로 열기에서 QuickTime Player를 선택하고 모두 변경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음악 파일을 열어보시면 기본적으로 QuickTime Player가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Windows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처음 맥으로 오면 당황스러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 바로 트랙패드의 휠 방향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Windows의 경우 트랙패드를 두 손가락으로 올리면 화면은 내려가고 손가락을 내리면 화면은 올라가는데요. 맥에는 아무 설정이 안 되어 있을 경우 이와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Windows의 설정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처음엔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트랙패드의 설정에서 스크롤 방향, 자연스럽게 옵션을 선택하셔서 트랙패드의 방향을 바꿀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 이번엔 또 마우스의 휠 방향이 반대로 바뀌기 때문에 저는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Scroll Reverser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스크롤의 수직, 수평의 방향을 현재와 반대로 조정할 수 있고 트랙패드와 마우스 중 둘 중 하나만 선택해서 반전을 줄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앱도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유알엘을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는 윈도우 피씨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윈도우와 동일한 방향으로 휠이 되도록 설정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마우스는 휠과 동일한 방향으로 스크롤되고 트랙패드는 제스처와 반대 방향으로 스크롤되도록 설정된 상태입니다. 저와 같이 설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크롤 리버스의 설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저와 같이 있는데 스크롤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되시는 분들은 아까 같이 봤던 트랙패드 설정에서 스크롤 방향 자연스럽게 옵션을 해제해 주셔야 합니다.
자, 긴 영상 따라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영상의 모든 부분에 타임라인을 달아놓을 건데요. 오늘 내용들을 한 번에 기억하려고 하시기보단 이번엔 영상을 대충 한번 훑어본다 생각하시고 나중에 맥을 사용하시다가 아, 이런 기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싶은 생각이 들 때 필요에 의해서 필요한 부분만 다시 찾아 사용해 본다면 시간도 훨씬 절약되고 기억에도 더 오래 남지 않을까 합니다. 혹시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맥 사용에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아이티 제품 관련 이런 꿀같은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 아니고 한 번 눌러주셔야 돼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외에도 자신만의 맥을 활용하는 꿀팁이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맥라이프를 새롭게 시작하는 다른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